잘 됐구먼. 어우. 아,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씨발, 언제 살아. 또 너무 밑에 죽었더니. 아유.
요소를 좀 주시지.
그래서 요소 어저께 줬지?
복합 필요하고,
아, 요소하고 칼슘하고 줬지, 어저께.
잎재는요?
잎재는 뭐야?
영양제 좀 주죠. 잎 뿌려가지고.
아이씨. 영양제?
우리는 약은 잘 안 주는데 영양제는 좀 줘요.
무슨 영양제?
저기 저 농약 가게 가면 영양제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영양제 좀 줘야지. 우리 저기 약 뿌릴 때 섞어 갖고 주니까. 배추는 이파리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니까.
잘 됐네, 뭐.
<clears throat> 에?
너무 잘 돼서 무름병도 안 하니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지, 진짜.
한 10포기 죽었어요.
에이.
에이, 그래도 뭐 우리는 아유, 뭐 파는 거 아닌데 뭘.
양호한 거요. 이 정도면 훌륭한 거지, 뭐.
<laughs>
앞에 미양산 좀 봐봐.
왜 안 커? 거기는?
아, 이만씩은 해야 되는데, 지금. 그래야 다음 달 말에 김장한다면.
저게 조금 늦게 심은 거고.
이게. 이거는.
근데 저것도 많이 컸는데?
저도 많이 컸는데, 뭐. 이 정도만 돼도 훌륭한 거예요. 요새. 아, 테레비 못 봐.
배추.
엊그저께 해남에 지난주에 비 와가지고, 배추가.
아, 한 달 넘었잖아요.
난 9월 1일 날 심었어.
9월 1일?
응. 농협서 모종 28일 날 줘가지고, 1월 날 심는다고 1월 날 심었고. 이것도 뽑아버려야 수없구만.
그냥 놔둬요. 다 겉절이 해 먹어요.
아, 배추 좀 됐구만.
안녕하세요.